사도행전 20장 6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한 부모의 이야기입니다. 이 부모에게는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한 아들이 너무 귀하고 너무 사랑스러워서 오로지 이 아들을 위해서 미국 이민을 결정하고, 그리고 말도 잘 통하지 않는 미국에 와서 돈을 열심히 벌면서 아들을 그렇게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이 참 착하고 성실하고 부모의 그 딱 마음에 맞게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이 아들이 30대 중반의 나이가 됐습니다. 근데 이 아들이 또 큰 도시를 너무 좋아해서 그 큰 도시를 동경해왔던 터라 큰 꿈을 안고 캘리포니아로 이제 떠나게 됩니다. 그곳에서 정착을 하며 살고, 부모는 본래 동부의 한 작은 소도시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는데 나이도 있고 해서 이제 막 그때 은퇴 준비를 하고 있던 그런 때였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크리스마스 일주일 전에 평소에 이 착한 아들이 꼭 하루에 한 번씩 전화를 했는데 전화가 안 오더랍니다. 그래서 걱정해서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받지도 않아요. 걱정이 되었던 부모는 계속해서 전화도 안 되고 문자도 안 되고 이메일도 확인을 하지 않는 걸 보고 너무 걱정이 돼서 비행기를 타고 4시간 반 거리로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공항에 내려서 우버를 타고 아들 집으로 갔어요. 아들 집에 갔더니 차고에 차는 그대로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똑똑똑하고 초인종 벨을 눌러도 아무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가 경찰을 불렀습니다. 경찰이 와서 아파트 관리자와 이야기하고 아파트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부엌 바닥에 아들이 죽어있는 상태로 쓰러져 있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 부모가 너무 기가 막히고 황망해서 아들이 살던 그 아파트에서 사흘 밤에 계속 울었다고 그래요. 피눈물을 흘리면서 슬픔을 안고 그렇게 아들 장례식을 치르게 됐습니다. 마침 이 노부부가 본인들 사후에 사용할 묘자를 잘 준비해 놨었는데 자신들이 누워야 될 그 자리에 자식을 먼저 묻어주는 그런 현실이 믿겨지지가 않았습니다. 이 부부는 아들이 먼저 생을 마감하게 될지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그래서 장례를 마치고 이 부모가 아들이 이렇게 일찍 떠나게 될 줄 알았더라면 맛있는 거 더 많이 해주고 더 시간을 많이 보내고 멀리 떠나보내지도 않고 그냥 옆에 두고 같이 살았을 텐데, 그런 생각을 계속하면서 지금까지도 시간을 보내고 있다, 살고 있다, 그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들이 죽은 이 부모에게 필요한 것은 없었어요. 다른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입니다. 그냥 이 아들이 살아만 있어 줬으면, 숨만 쉬고 있었더라면, 함께 있을 수만 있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냥 그 생각만 가지고 지금도 아픈 가슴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오늘 제가 유난히 좀 슬픈 죽음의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합니다. 사실 죽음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기만 해도 불편합니다. 슬픕니다. 그리고 무섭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생각조차 하기 싫은 단어가 바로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굳이 여러분들에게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사람은 죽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원튼 원치 않든 죽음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죽음을 생각해야만 합니까? 기분 나쁘게. 왜 그래야만 합니까? 반감을 가지고 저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죽음을 생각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우리 삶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그때 비로소 생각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엉망입니다. 외관으로는 아주 깔끔하고 멀쩡해 보입니다. 보기 좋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인생 내면을 들여다보면 엉망 중에서도 엉망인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인생이 어떻게 엉망이 되냐면, 인생에서 여러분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과 그리고 중요하지 않은 것과 이것들을 분간을 못하기 때문에 인생이 여러분 엉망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을 중요하게 여겨요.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내가 중요하게 느낀다고 해서 그것이 과연 정말 중요한 것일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됩니다.
또 사람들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느끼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그냥 간과하며 살아가요. 근데 그것도 아닙니다. 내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해서, 나한테 별로 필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해서, 내가 별로 관심이 없는 것이다라고 해서 그것이 정말 나에게 중요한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 인생이 엉망인 사람들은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자신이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을 위해서 필요 이상으로 자기의 열정을 쏟고 자기의 많은 것들을 두고 가치를 두고 거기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동시에 너무 중요한데, 너무 소중한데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보면 인생의 우선순위에서 저 뒤로 갑니다. 다른 일들이 먼저 오는 거예요. 엉망인 인생은 여러분 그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똑똑하고 똑똑하고 아니고 그게 아니에요. 재산이 많고 재산이 없고 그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우선순위를 보면 그 사람의 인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 것인지, 내 삶의 우선순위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돼야 하는지 생각하게 만드는 굉장히 강력한 기회이자 동기를 제공해 주기 때문입니다. 근데 죽음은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요, 남녀노소 할 것 없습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없어요. 인종과 나라와 민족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큰 슬픔입니다. 가장 큰 비극입니다. 죽음이 만약에 이런 것이라면 여러분, 우리 인간의 가장 큰 기쁨이 무엇인지는 그 답이 자동적으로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생명입니다. 생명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생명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인지 우리는 생각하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 예전에 어느 한 친했던 목사님이 계셨어요. 제가 미국에서 신학교 다닐 때 아주 가까이 지내던 분이셨습니다. 저보다 나이는 한 7살, 8살 정도 더 많으신 분이셨어요. 그리고 저보다 일찍 신학교에 들어오셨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비행기를 타고 유학을 왔지만 이분은 본래 이민자였습니다. 부모님 따라 그렇게 미국으로 왔습니다. 근데 그렇게 일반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하고 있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래서 모든 것 다 뒤로 하고 다 내려놓고 아내가 임신 중이었습니다. 그 아내와 함께 짐을 다 싸들고 나서 켄터키가 있는 신학교로 가게 됐습니다. 이분은 버지니아 사셨어요.
장거리 운전이죠, 여러분. 아마 10시간도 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반도 못 가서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운전하고 있던 이 목사님은 그래도 덜 다쳤어요. 근데 옆에 타고 있던 임신했던 아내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신학교로 가지 못하고 다시 돌아서 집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큰 슬픔을 당했죠. 자기 아이는 초음파 사진만 봤습니다. 그게 전부였어요. 태어난 것도 보지 못하고 뱃속에 있는 아기를 떠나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보내면서 영적으로나 심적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회복과 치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과의 시간을 갖고 마음속에 떠오르는 많은 질문들을 던지면서 그렇게 고군분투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강력하게 체험하면서 조금씩 회복이 돼 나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좋은 만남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만남을 통해서 또 결혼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부르심 여전히 강력하게 느꼈기 때문에 이 목사님이 다시 신학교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신학생으로 공부를 하고 있던 중에 하나님께서 정말 떡두꺼비 같은 아주 우람한 남자 아이들 둘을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 가정에 주셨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 아이들을 보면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얘네는 장군감이라고. 아유, 장군감이라고. 근데 하루는 그 목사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사람들은 자기 아들들을 보면서 뭐 얘들이 장군감이다, 뭐 나중에 크게 될 인물이다, 뭐 이렇게 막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이 본인 목사님은 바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합니다. 본인이 바라는 건 하나예요. 그건 뭐냐? 이 아이들이 조금 부족해도 상관없고 남들이 가지고 있는 조건들 다 갖추고 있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그저 건강하게, 건강하게 좋은 신앙을 가지고 그렇게만 자라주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면서 눈물을 글썽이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면 그냥 그냥 들어요. 그러나 이분의 입에서 나온 그런 이야기는 그냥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사랑하는 아내와 아기를 잃었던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분이 깨달은 게 그거죠. 생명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생명이 중요하다.
우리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사실은 생명이 중요합니다. 내일 우리 생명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생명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명이 없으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거 아무리 좋은 것들이다 할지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 전제가 있어요. 생명이 있어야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됩니다. 생명이 없으면 상관없어요. 소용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드로아라고 하는 곳에 잠시 들리게 됩니다. 근데 그곳에서 7일을 머물게 돼요. 7일 중 마지막 날 밤이 되었을 때 바울이 사람들 다 모아놓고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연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다음 날에 이제 바울이 떠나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제 곧 떠나야 될 사람들이 다시 사실은 못 볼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고 강론하고 또 그 말씀으로 권면하고 격려하다 보니까 시간이 늘어지는 겁니다. 일종의 말씀 사경회가 됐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이 일종의 철야 예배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바울의 강론을 듣기 위해서 모였던 사람들 중에 여러분 청년들도 있었겠죠. 젊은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유두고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유두고라는 청년이 마땅히 앉을 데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3층 높이의 창에 걸터 앉아서 바울의 강연, 바울의 설교, 바울의 권면을 듣다가 갑자기 피곤함이 몰려오는 거죠. 졸음이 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창문 바깥으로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떨어지면서 그 자리에서 즉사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런 자리에서 죽음이 그 자리에 찾아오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거기는 당연히 유두고의 부모도 있었을 겁니다. 아들만 혼자 오진 않았을 거예요. 거기에 모여있던 사람들 다 동네 사람들입니다. 유두고가 태어날 때부터 보고 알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 자리에 이 청년이, 건장한 청년이 죽게 될 거라는 걸 누가 알았겠습니까? 자, 그것을 바울이 보고 나서 바닥에 떨어져서 미동도 하지 않는 그 청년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를 두 팔로 끌어당기면서 안았어요. 사람들이 유두고가 죽었다고, 어떻게 하면 되냐고, 부모는 울기 시작하고 옆에서 안아주고 그렇게 패닉에 빠져 있을 때, 근데 그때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생명이 그에게 있다. 생명이 그에게 있다.
여러분, 사실 이 짧은 말이 복음입니다. 생명이 그에게 있다. 제 핸드폰에 보시면 즐겨 사용하는 전화번호들이 즐겨찾기에 몇 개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주로 자주 전화를 하는 사람들의 목록이죠. 저 같은 경우는 저희 가족들이 여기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즐겨찾기에 저장된 번호가 하나가 있는데 그 여러 번호들 중에 제가 전혀 사용하지 않은 번호가 하나 있어요. 7, 8년 동안 단 한 번도 눌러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7, 8년 전에 돌아가셨던 저희 아버지 생전에 사용하시던 전화번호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정리를 하는데 전화번호나 뭐 이런 걸 제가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까지도 안 지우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성함, 그 전화번호가 그대로 핸드폰 즐겨찾기에 있습니다. 물론 그 전화번호는 이제 남의 전화가 됐겠죠. 그 번호로 전화하면 다른 사람이 분명 받을 겁니다. 그러나 일부러 거기다 제가 두는 이유는 뭐냐면 그 아버지의 성함을 보고 제가 위로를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위로입니까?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다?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아버지께서 지금 우리와는 다른 세상, 하나님 나라에서, 천국에서 지금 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상기하기 위해서 일부러 거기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아버지께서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생을 가지고 살아계세요. 그러나 연락이 닿지 않은 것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을 꿈꿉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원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모든 기쁨이 있습니다. 모든 행복이 있습니다. 모든 복락이 다 거기에 있습니다. 그곳은 나쁜 것은 단 하나도 없어요. 슬픈 것도 단 하나도 없습니다. 아픔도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천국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실까요? 물론 대답은 안 하셔도 됩니다. 마음속으로만 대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천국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까? 천국보다 더 우선적으로 더 위에 더 먼저 두어야 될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정답은요, 천국보다 더 중요한 것 있습니다. 있어요. 천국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니에요. 천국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거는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이 없으면요, 아무리 천국이 있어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거기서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천국도 여러분 생명이 있어야만 거기 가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생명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요한계시록 보시게 되면 우리 인간에게 생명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을 보시면 유독 생명이라는 단어들이 계속 나와요. 생명이라고 하는 이 단어 하나도 그렇지만 여러분 이 생명과 관련된 단어들, 뭐 생명체, 생명수, 생명나무, 생명의 면류관, 이런 표현들이 계속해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등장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은 사람들만이 그 생명을 영원히 누리면서 살게 되는 생명의 나라가 되기 때문입니다. 거기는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이 없으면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심판과 멸망을 통해 지옥에서 영원한 죽음을 당해야 하는 우리 인간들에게 여러분 정말 기쁜 소식이 뭘까요? 우리 인간이 꼭 들어야 하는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러나 생명이 너에게 있다라는 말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생명은 육신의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호흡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는 어떤 생명이 필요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 필요한 겁니다. 요한 1서를 보시면 거기 이런저런 아주 중요한 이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사도 요한이 요한 1서를 쓴 이유를 직접적으로 명시한 부분이 있습니다. 요한 1서 5장 13절 말씀입니다. 거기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쓴 것은, 이것을 쓴 이유는 너희로 하여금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사도 요한은 다뤄야 할 이슈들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원래 많은 이슈들 속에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의 많은 문제들 가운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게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영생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큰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그게 되는 게 무엇이냐? 영생입니다. 생명입니다. 우리가 죽음의 그 순간에도 유일하게 기쁨과 평안이 되어주는 것, 유일하게 죽음의 순간에 유일하게 기쁨과 평안이 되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질문 던져보겠습니다. 자, 우리들에게 생명이 참 중요한데 생명이 가장 중요한 것일까요, 여러분? 그렇다면 천국 들어가기 살기 위해서는 생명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생명이 중요한 거 알겠습니다. 생명이 가장 중요한 것일까요? 라고 할 때 정답은요, 아니다라는 겁니다. 생명이 또 가장 중요한 건 아니에요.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 되십니다. 왜냐하면 생명은 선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선물보다 선물을 주는 사람이 항상 더 위대합니다. 우리는 손에 들려있는 선물을 주로 보지만 선물 주는 사람이 선물보다 더 큽니다. 더 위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선물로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주시지 않으시면 우리에게는 의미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생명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유입니다. 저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반드시 꼭 돌아오셔야만 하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복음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목숨을 걸 수 있을 뿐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죽을 수도 있지만 복음을 위해서 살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복음을 위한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사도행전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세 번의 선교 여행들을 다니는 것을 봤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 애당초 자기 편한 곳을 떠나서, 고향을 떠나서, 자기 집을 떠나서 선교 여행을 다녀야 했습니까? 단순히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었을까요? 궁극적인 이유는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이 중요하기 때문에요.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이 이 생명이고, 이 생명을 주님께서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사도 바울이 아주 밤 늦은 시간까지 사도 바울이 사람들을 앉혀놓고 강론하고 권면하고 격려하고 선포하고 가르친 이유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아까 설교 초반에 사람은 죽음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사실 그게 다가 아닙니다.
칼 바르트라고 하는 20세기 신학자가 사람은 죽음을 생각하고 동시에 또 하나를 생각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생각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죽음만 생각하는 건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리는 죽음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 생명은 예수님 통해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성령께서 그런 진리를 알고 있는 사람들 인도하실 때 여러분 그 인생 결코 엉망이 되지 않습니다. 모든 우선순위가 제자리에 다 있어요. 중요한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두고라는 청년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기적이 대단하다, 이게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 복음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준다는 거예요. 직접 실례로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사람들은 한두 명씩 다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순서 없이 떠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위로를 얻고 격려를 얻을 수 있는 이유, 슬프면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서 목숨을 다한 사람, 생명이 끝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주님께서 계시는 천국에서 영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장례식을 오는 사람들이 위로를 받아야 되고, 거기 말씀이 장례식에 참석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말씀이 선포돼야 되고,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생명보다 중요한 거 없습니다. 하나, 예수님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생명을 주시되 풍성히 주시는 하나님 되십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이 드러나고 다른 사람들이 그 생명력을 보게 되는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을 기뻐하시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오늘 이 시간 기뻐하며 즐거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